만 포인트 정도 하락한 부분에서 추세가 이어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규터린치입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십이월 십팔일보다 많은 부분들이 지금 악재로 적용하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 투자에 대해서 많이 좀 궁금해하신 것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 앞으로의 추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의 지지선만 잘 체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비트코인 지지선은 구만 이천 불입니다. 이 부분에서 지속적인 지지가 나왔고 해당 구간이 뚫리게 되면 패닉 셀이 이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국면 자체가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이전에는 이백일선이 받쳐주면서 해당 구간에서 충분하게 지속적인 반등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백일선이 캔들 위로 가면서 더 이상 지지 구간을 확정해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일선이 캔들 위에 있고 지금 하단에 있는 구만 이천 불이 깨지게 되면 다시금 크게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에프오엠씨도 그렇고 피씨이도 그렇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 발표 이후에 하락 이후에 retest 해가지고 회복력도 같이 확인을 했는데요. 그 부분에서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지금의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입니다. 지지 구간은 구만 이천 불로 우리가 확인을 했고 그 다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저항 구간이겠죠. 지금 저항 구간은 어디일까요? 구만 구천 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은 구만 구천 불을 일단은 뚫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장기 저항선에 대한 하락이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갭이 열려있는 부분을 좀 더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요 구간을 더 잘 봐야겠죠. 요 구간이 어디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구간을 체크를 해보면 만약 해당 구간에서 고점 try를 못하고 떨어졌을 때 어디까지 하락을 하느냐 그 부분을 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 구간에 저항선은 구만 육천 불이고 거기서 만약에 하락한다라고 하면 지지 구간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만 이천 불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해당 구간에서 물량 모아서 돌파할 수 있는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게 지금의 비트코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구만 육천 불에서 뚫지 못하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숏포지션으로 가고 숏포지션에서 구만 이천 불에 가까워졌을 때는 롱포지션으로 트랜지션 한 다음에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롱숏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지금 같은 구간은 여러분께 늘 알려드린 것처럼 어떤 쐐기의 방향이 정해졌을 때 쐐기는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고점이 같으면서 저점이 올라가는 경우는 상승 추세로 올라갈 수 있고 더 쉽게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고점이 떨어지고 있고 저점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해당 부분에서 물량이 모인 다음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거래량입니다. 해당 구간에서 직전에 고점을 돌파할 때보다 거래량이 높다라고 하면 추세가 상승으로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나는데요. 만약 그게 아니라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보다 줄어드는데 이 고점 저항대를 뚫은 다음에 캔들이 만들어지려고 한다. 그러면 다시금 캔들 아래로 들어오면서 저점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건 무엇이냐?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롱 포지션을 잡는 게 아니라 해당 부분에서 언제쯤 저점이 올지, 저점에서 어떻게 포지셔닝 할지 먼저 걱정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미 고점 나왔고 고점이 낮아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는 추세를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거스르는 방법을 쓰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쉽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저는 해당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트레이딩뷰 아이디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쓰는 이 지표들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보신 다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좌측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생산자로 하여금 큰 힘이 되고 저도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는 지표 제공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고점을 try 했을 때 시나리오를 좀 짜봐야 됩니다. 지금 이 구름대를 보면 구름대의 상단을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오고 구름대 상단을 돌파하지 못할 때는 하락이 나옵니다. 자, 이슈가 무엇이냐? 구름대에 들어가는 게 언제인지 확인하는 게 제일 좋겠죠. 지금 보시면 구름대 하단은 내려오고 있고 네 시간 봉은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구간에서 구름대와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디냐? 구십육 케이부터 구십이 케이 요 사이에 지금 구름대가 이렇게 내려오고 캔들이 여기 올라탔을 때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강한 추세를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강한 추세를 보는 게 뭐냐? 롱 포지션이 뚫고 올라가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름대를 올라타면 이렇게 위로 상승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우리는 이 추세를 먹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시는 건 뭐냐면 구십육 케이에서 왔을 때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지지받는 것을 보면 하락 부분에 대해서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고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물량을 모으는 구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물량을 모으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서 단기 고점을 돌파하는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짧게 롱 포지션으로 수익날 수 있는 구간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어디냐? 구십육 케이입니다. 구십육 케이를 잘 보시고 그 구십육 케이에서 캔들이 잘 돌파하는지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쉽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쉬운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그냥 swipe해서 넘기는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하신 다음에 항상 제 영상을 기다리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좋은 자리에서 좋은 타점으로 남들보다 훨씬 더 매매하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규터린치였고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눌리면 빠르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